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두 개 동입니다. 예전에도 분양을 한창 했었던 현장인데 이번에 가격을 조금 대폭 인하하면서 저렴하게 분양하는 현장입니다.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 현장 입지가 좋은 건 뭐냐면은 바로 옆에가 검단 힐스테이트입니다. 예, 검단 힐스테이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역시 아파트 단지 옆에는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기도 정말 좋고요. 마트 어디 가실 필요 없습니다. 집 앞에 그냥 대형마트, 이렇게 동네 대형마트가 준비가 돼 있고 아파트 또 단지 생활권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어, 구조가 굉장히 독특한 구조도 있고 그냥 일반층 구조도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자녀 세대 특별 분양입니다. 자녀 세대 저렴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어, 길가에서 바로 주차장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다행히도 크게 겹주차는 없습니다. 크게 겹주차는 없고 일렬 주차로 다 편하게. 아, 근데 일 동, <clears throat> 일 동과 이 동이 옆으로 있는 게 아니고 앞뒤로 있기 때문에 일 동은 조금 집이 막히실 수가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일 동과 이 동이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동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니까요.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아파트 생활권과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는 자녀 키우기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가격도 이번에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자, 제가 오 층 건물 중에 오 층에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죠. 근데 오 층에 올라오면은 오백일 호가 있습니다. 근데 맞은편에도 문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독특한 게 뭐냐면은 한 집이에요. 한 집입니다. 예. 자, 보시면은 요 옆으로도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오백일 호로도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동일하게 한 집입니다. 가운데가 연결이 돼 있거든요. 가운데가 연결이 돼 있어서 뭐랄까, 보편적으로 세대 분리를 하시는 분들은 복층으로 세대 분리하잖아요. 여기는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으로 세대 분리합니다. <laughs> 여기는 좀 독특하게 어 그냥 우회를 통으로 넓게 쓰는 거예요. 오 층을 혼자서 넓게 쓴다고 보시면 되는데 문은 두 개로 예, 세대 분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자, 실내로 한번 들어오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 신발장은 두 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칸 우산꽂이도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어, 근데 중문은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예, 중문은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고요. 하부디움 시공도 되어 있긴 해요. 그냥 편하게 바닥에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꼭대기층에 올라왔잖아요. 꼭대기에 올라오다 보니까 층고가 높네요. 예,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집이 두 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집이 두 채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 어, 요쪽 방이, 요쪽 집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쪽 집은 방 한 개, 그리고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어, 테라스 진출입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제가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은 동향입니다. 예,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층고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이 들어갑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아닌 벽걸이 에어컨과 실링팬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습니다. 굉장히 높아요. 층고가 말도 안 되게 높습니다. 아, 그래서 보시면은, 아, 이 층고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아, 층고가 굉장히 높으니까요. 편안하게 꼭대기층입니다. 꼭대기층. 그래서인지 층고를 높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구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 한 개, 거실 하나, 주방입니다. 요쪽 집은. 이게 요쪽 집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도 웃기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에어컨, 실링팬 당연히 들어가고요. 앞쪽은 동향입니다. 동향은 뭐 막히는 건 없습니다. 예, 막히는 거 없이 뻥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거실, 어, 보시면은, 어, 여기가 이제 소파 자리를 쓰, 쓴, 어떤, 아, 이게 좀 애매하긴 하네요. 자, 이쪽으로 소파 자리를 쓰셔도 좋고요. 콘센트는 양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뭐 티비 자리 놓으실 수 있게끔 콘센트는 다 양옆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또 이쪽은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파 자리, 아트월 자리는 편하게 위치를 잡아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요렇게 구조가 조금 아쉽지만, 어, 이쪽 편하게 공간 가구 배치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어, 테라스 나가실 수 있는 게 요 거실로 준비가 돼 있거든요. 자, 먼저, 어, 여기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거실폭은 삼천팔백입니다. 아, 삼천팔백으로 거실폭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폭은 삼천팔백으로 여유롭게. 그리고 주방은 옆쪽으로 빠지네요. 보시면은, 어, 한쪽 벽면에 벽, 벽면으로 수납 공간, 그리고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준비되어 있어요. 거기다 냉장고 자리도 한 칸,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네요. 조금 아쉽지만. 그리고 하부장으로 네, 보시면은 여기, 어, 어, 밥솥자리입니다. 밥솥자리. 밥솥자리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전자레인지는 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하시거나, 어, 옆쪽으로 조금 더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팬트리 공간 겸, 어, 냉장고 자리는 아니고요. 수도가 빠진 거 보니까 예, 세탁기를 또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세탁기 공간을 주방에, 아, 근데 안방에도 다용도실 세탁실이 있거든요. 용도에 맞게끔, 어, 여기다 세탁실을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안쪽으로 세탁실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요 공간을 다른 공간으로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 수도 배관이 이쪽으로 빠져 있네요. 그래서 세탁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다. 그래서 여기는, 어, 일 점 오 룸 같은 개념입니다. 거실 있고요. 안방 하나 있는, 아, 일 점 오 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안방도 층고 높습니다. 예, 안방도 굉장히 층고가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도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그냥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네요. 안방은 통입니다. 예, 화장실 없습니다. 안방에는 화장실 없습니다. 안방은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안방 베란다거든요. 이쪽에 보시면은 안쪽에 보일러실, 여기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여기다 뭐 세탁기 건조기 아니면 뭐 다른, 어, 욕실을 만들 수도 있게끔 사이즈는 나오기는 해요. 예, 여기 욕조 공간이긴 하거든요. 예, 욕조, 아, 예, 그 변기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기는 해요. 이 공간을 한번 오셔서 정확하게 상담해서 어떤 거를 써야 될지, 아, 세탁기 공간도 가능하긴 할 것 같습니다. 세탁기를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용도에 맞게끔 뭐 주방 쪽으로 쓰셔도 좋고요. 이렇게, 어, 문으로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문으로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안방은 통입니다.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자, 안방은 삼천사백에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자, 삼천사백에 네, 어, 다시 한번 측정해 볼게요.
삼천사백에 어, 사 미터 맞네요. 예, 삼천사백에 사 미터. 그래도 안방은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층고도 넓습니다. 예, 층고도 높아요. 예, 층고도 굉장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 요쪽 방에는, 아, 요쪽 방이 <laughs> 아니고, 요쪽 집에, 요쪽 집이죠. 예, 요쪽 들어온 집. 어, 화장실은 메인 욕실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끌러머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욕실이 한 개니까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도 넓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천장에 보시면은 힘펠 건조기까지 들어갑니다. 예, 건조 시스템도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그래서, 어, 요 집을 들어오시면은 거실, 주방, 예, 거실, 주방, 그리고 방이 한 개예요. 그래서 일 점 오 룸이죠. 일 점 오 룸. 예, 거실 하나, 방 하나, 일 점 오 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자, 여기 문이 있습니다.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로 이제 옆집을 넘어가는 거예요. 어, 뚫어놨습니다. 저희가. 아, 옆집을 뚫어놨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밖에서, 어, 밖에서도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이 두 개잖아요. 예, 들어오시면은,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옆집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옆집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 두 채를 혼자서, 어, 이렇게 세대 분리하실 분들, 안쪽에서는 부모님 생활하시고요. 요, 어, 이쪽 집은 자녀분들 생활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이 아닌 그냥 기준층으로, 어, 오 층을 혼자서 두 개를 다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대신에 여기는 신발 벗는 공간이 없네요. 예, 신발 벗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면은, 예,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방이에요. 여기 별도의, 어, 현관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어, 여기도 층고 높습니다. 예, 층고 높고요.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따로 주방이 없습니다. 예, 주방이 따로 없고, 어, 이렇게 이쪽에 이제 거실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식탁 자리 놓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이 살짝 있거든요. 여기 공간 이렇게 저희가 보시면 배관하고 다 빼놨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보조 주방 정도는 저희가 시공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보조 주방 하시고 필요 없으시면은 저희가 깔끔하게 마감을 쳐드려요. 그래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거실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요쪽 보시면은 티비 단자는 요쪽이거든요. 그럼 티비는 요쪽으로 놓으실 수 있어요. 근데 요 폭이 넓지는 않습니다. 뭐 소파 놓을 공간도 그렇게 애매하고요. 어, 폭이 그렇게 또 넓은 편은 아닙니다. 용도에 맞는 요 공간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거실로 쓰이는 공간은 이천칠백 폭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칠백으로 준비가 돼 있고, 이렇게 이 거실로 쓰셔도 되고 그냥 방처럼, 예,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붙박이 수납 공간, 어, 냉장고 자리도 준비가 돼 있네요. <laughs> 냉장고 자리도 준비가 돼 있고, 어, 이렇게 붙박이 수납 공간으로 조금 더 안쪽으로 깊숙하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붙박이 수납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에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이 두 개입니다. 여기는 방이 두 개로 준비되어 있고, 어, 옆집은 방이, 옆집이라는 <laughs> 표현이 웃기네요. 옆집은 방이 한 개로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방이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이쪽이 방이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이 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 따로 여기도 보시면은, 어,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이 들어가고요. 어, 각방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갑니다. 자, 방은 그냥 무난하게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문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는 뭘까요? 자, 여기, 어, 이렇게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변기, 뭐 세면대 따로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변기로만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보일러실, 안방도 이렇게 되어 있었죠. 예, 안방도. 그래서 이걸 안방은 떼, 변기를 떼놓은 상태입니다. 안방은 변기를 떼놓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안방은 뭐 뭔가 씻고 그러진 않고 변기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요쪽 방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정말. 자, 사이즈는 안쪽까지 삼천오백에 삼천오백에 삼천백입니다. 그래서 삼천오백에 삼천백, 그냥 안방 같은 개념으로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완벽한 세대 분리입니다. 정말 <laughs> 집 두 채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맞은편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어, 거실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가 있는데 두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연계가 되어 있네요. 근데 요 방은 생각보다 작습니다. 예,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작아요. 여기에 뭐 삼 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는 아닙니다. 정확하게 한번, 어, 생각보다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폭은 이천삼백밖에 되지 않고요. 깊이는 이천육백. 그래서 이천삼백에 이천육백으로 그렇게 큰 방은 아닙니다. 그리고 테라스를 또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이 두 개입니다. 이쪽, 이쪽 집이라고 해야 되죠. 어, 저쪽 집은 방이 한 개인데 이쪽 집은 방이 두 개로 <laughs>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어, 화장실 쓰실 수 있게끔 메인 욕실 준비가 들어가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욕실은 다 넓게 잘 뽑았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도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도 하나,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은 다 시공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천장에 저희가 힘펠 건조기를 시공을 해놔서 건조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복층으로 세대 분리가 아닌, 어, 집 두 채로 세대 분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들어오는 입구는 두 개입니다. 그리고 집과 집 사이로 가운데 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어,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시죠. 테라스 느낌은 또 어떠신지. 테라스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여기 거실에서 나가실 수 있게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눈이 내리긴 했어요. 방부목으로 바닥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눈을 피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집 두 채를, 테라스를 두 개를 쓰실 수 있게끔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굳이 가운데를 막을 필요는 없죠. 예, 가운데를 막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편하게 집 두 채를, 테라스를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뭐 옆집을 <laughs> 월세를 준다고 하시면은 가운데 막으셔야 됩니다. 근데 그냥 편하게 생활하실 거면은 그냥 두 채를 다 테라스 두 개를, 두 호실이죠. 두 호실 테라스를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옆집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옆, 옆집은 아파트 단지로 준비가 돼 있어서 아파트 생활권도 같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집 두 채, 복층이 아닌 집 두 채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집. 그래도 가격 조금 살짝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하했기 때문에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